정부는 구월 이십일일 서울 수도권과 세종시를 제외한 지방의 모든 지역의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습니다. 이번 규제지역 해제로 앞으로 어느 지역이 좋아질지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지역 분석 전문, 아파트 분석 전문 빌부입니다. 정부는 구월 이십일일 주택가격 하락 등을 고려해서 제삼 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어 일부 도시의 규제지역 해제를 발표했습니다. 하락세가 가파른 인천과 세종시는 조정대상 지역은 유지하지만 투기과열지구를 해제했고요. 지방광역시는 부산, 광주, 대전은 전체 지역과 대구 수성구, 울산 남구, 중구 등 광역시 모든 지역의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했습니다. 지방은 충북 청주, 충남의 천안, 공주, 논산, 전라북도 전주, 경상북도 포항 남구, 경상남도 창원 성산구 등 현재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남아있었던 지방 전체 지역이 해제 대상이 되었습니다. 최근 전국 가격 하락 및 거래량 감소, 미분양 확대 등 주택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고 올해 유월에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된 대구와 경산, 전라남도 여수, 순천, 광양 등의 가격 하락 안정세를 감안했을 때 지방 조정 대상 지역은 모두 해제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단 서울과 수도권 대부분 지역은 대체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아직 미분양 주택이 많지 않고 규제 완화 기대감 등에 따른 시장 불안 가능성이 남아있어 규제 지역을 유지하고 시장을 추가 모니터링 예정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규제지역 해제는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되면 바뀌는 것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주택 매수 담보대출을 받거나 분양권 매수 중도금 대출을 받을 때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분양권 중도금 대출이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 대출 건수도 세대당 두 건으로 늘어납니다. 취득세는 삼 주택부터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중과가 되고요. 양도소득세는 중과가 없어지고 비과세는 실거주 없이 보유만 이 년 이상 하면 가능해집니다. 즉 세금과 대출 관련 규제들이 대부분 완화가 됩니다. 그렇다면 조정 대상 지역이 풀린 곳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다주택자의 경우 지방광역시 등 조정 대상 지역 물건의 경우 양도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는 내년 오월 초까지 팔기 위해 급매로 내놨어야 했는데요. 이번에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됨으로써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광역시 물건들을 굳이 올해 말이나 내년 초까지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급매로 내놨던 다주택자 매물을 걷어들이면서 가격이 상승 전환할 것인가? 아니면 내년 이후에도 계속 다주택자 매물이 많아져서 계속 하락을 할 것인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제 생각은 시장이 갑자기 변하기는 힘들다고 보고요. 규제 지역이라는 시장의 왜곡 요소가 없어졌으니 이젠 도시별로 시장 원리로 상승 및 하락하는 시장이 될 거라고 봅니다. 즉 입주 물량이 없으면 오르고 입주 물량이 많으면 하락하는 정상적인 시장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전매 제한이었던 분양권은 전매 제한이 풀리게 되고요. 전매 제한이 없어지면 매도가 가능해져서 시장에 매물이 많아지고 입지가 안 좋은 분양권은 마피로 전환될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입주장 때는 전세 매물이 더 많아지고 전세가도 떨어져서 프리미엄도 함께 떨어질 겁니다. 대구처럼 물량 폭탄인 곳은 신축 분양권과 구축이 함께 더 많이 하락할 거고요. 부산도 당장은 물량이 적지 않으니 더 쉬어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입주 물량이 많지 않은 지방도시는 어떻게 될까요? 장기로 봤을 때는 분위기가 좋아지겠지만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바로 막 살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아직까지 취득세 중과가 살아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당장 살아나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추가로 매수를 한다 해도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는 취득세를 풀어주지 않으면 당장 살 수가 없고요. 실거주자들은 이미 많이 오른 아파트 가격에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있고 계속 오르고 있는 대출금리와 디에스알 규제 때문에 당장은 급하게 사야 할 매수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취득세 중과와 대출 규제가 그대로이면 지금 당장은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입주 물량이 없는 도시는 향후 오르기는 할 텐데 문재인 정부 시절 인기 있었던 똘똘한 한 채인 신축 및 대장 아파트가 많이 오를지 소액 갭 투자가 되는 구축이 많이 오를지는 일단 취득세와 종합부동산세 등 세금을 어떻게 풀어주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참고로 이명박 정부 시절 취득세는 사 점 사 퍼센트를 이 점 이 퍼센트로 줄였다가 박근혜 정부 초기 때 다시 일 점 일 퍼센트로 영구 인하했습니다. 그때는 양도세 중과도 없었고 종부세도 크지 않았죠. 이런 상황에서 이명박근혜 정부 때는 대장 한 채만 산 분이 많이 벌었을까요? 아니면 소액으로 투자금이 적은 구축을 여러 채 산 분이 많이 벌었을까요? 그래서 향후 이번 정부 세금 완화 정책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규제로 남아있는 취득세 중과가 먼저 풀려야 하고요. 취득세 중과가 풀리려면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강남, 서초, 송파, 용산, 마포 등 서울 핵심 지역들이 더 하락을 해야 취득세도 풀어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취득세가 풀려야 서울, 경기도도 거래량이 살아날 것이고 지방의 물량이 부족한 도시들은 다주택자들의 소액 갭 투자가 살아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언제 취득세 중과에 대한 정책이 발표될지, 그리고 국회에서 세법 통과는 쉽게 잘 될 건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실 당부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